Vamos. Bye bye. 출국 심사가 되게 일찍 끝났습니다. 저는 출국 수속이 되게 복잡할 줄 알았는데 그냥 딱 여권 내고 끝, 끝이더라고요 그냥. 좀, 좀 많이 당황했어요.
돌려놓고 얘 왜 아직도 안 나가 이러게 될 수도.
Vamos. 비행기를 탔습니다. 편의점 같은 곳에서 이거 샀고요. 지금 숙소에 들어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안 옵니다. 어, 오, 왔, 딱 왔네. 오, 오, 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 저 보세요, 저거. <laughs> 저거면은 이제 여기 정차까지 할 수 있어.
네, 아,
이제 이제 차가 이거 넘어뜨리고 튑니다, 저거. 이 미친 새끼. 오, 몬스터 신기한 맛이 진짜 많아요. 뭐야 이게. 오.
무슨 맛이?
음, 도현이 형 이거 맛있다 해가지고 이거 두 개 살 겁니다.
한 시간 걸려, 한 시간. 에바야, 근데.
택시 타고 머슬비치 왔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진짜 바람이 개쳐 불어요.
근데 view는 진짜 여기. 쌤 바람 개 많이 불어서 철수할게요 지금. 세니 형, 스페인 날씨에 대해서 소감 한 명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진짜 개추워. 바람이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한 번 못 잡을 것 같아.
에이. <laughs> 저 바람 세가지고 쟤네.
앞으로 안 가는데요?
<laughs> 그니까요. 색다른 용을 발견했습니다.
아, 이- 이걸로만.
머슬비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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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서 운동 좀 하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arra, sarra, no popozão, bozão, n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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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zão, bozão, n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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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zão, bozão, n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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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zão.
지금 옷이 다 젖어가지고 일단 굉장히 찝찝한 상태입니다.
아,
이제 다시 올려둔 한번 찍어주세요.
이, 이 친구가
와. 오씨 오씨. Hello bro. 예, 가방 좆됐습니다. 비가 멈추질 않아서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아, 밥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가 개질겨요. 뒤에 날씨 보이세요? 날씨가 시시각각으로 막 바뀌고 있습니다.
와, 씨. 야씨, 우람하다. 지금 밥 다 먹고 유럽 길거리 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좀 사진 좀 많이 찍다가 내일 대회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Vamos. 스페인 출발해봅시다. 아직 대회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날씨 꼬라지 보세요, 저거. 씨. 근데 몬스터 새로운 종류 맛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저는 요거 살 거고요. 지금 도현이 형이랑 해찬 형은 아는 애들 많아가지고 지금 다 인사하고 있는데 저랑 수인 형은 여기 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오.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좀 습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제가 대회 뛸 타이밍에는 좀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슬슬 대회가 시작하는 것 같아가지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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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s vamos para la carpa.
지금 몸풀기로 몇 번 해봤는데 칠이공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계획했던 연계가 칠이공이 좀 많이 들어간 연계인데 오늘 좀 갈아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 비 존나 와가지고 또 피신했습니다. 비 꼬라지 보이세요?
tres, dos, uno, desde Corea del Sur. ¡Vamos! ¡Vamos!
Toma tu siete veinte, papá. ¡Qué vuelos, carajo! Es con todas, sí señor. ¡Wow! Esto me gusta mucho, Ginger volado. Vamos, ratatatata, toma tu free carajo. ¿Pero de dónde saliste? Esto es un Menéndez. ¡Tómalo! Sí señor. Ratatatata. En tres, dos, uno, desde Corea del Sur. ¡Vamos! ¡Vamos! Toma tu siete veinte, papá. ¡Qué vuelos, carajo! Es con todas, sí señor. ¡Wow! Esto me gusta mucho, Ginger volado. Vamos, ratatatata, toma tu fifi, carajo. ¿Pero de dónde saliste? Esto es un Menéndez. ¡Tómalo! Sí señor. Ratatatata. Regalo trompadas, ¿eh? Bueno, un poco difícil. Jun, Jun, Jun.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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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한국인 전원 본선 진출 성공했습니다.
Go. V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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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 Vuelve a tirar front, pero eso hay que contárselo. Vamos, resólido, papi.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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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Pero qué es eso, papi? Parece un ninja. Kenny muy limpio. Muy bien, papi, muy bien. Va, lo tiene.
침착해, 천천히, 천천히.
trescientos sesenta.
오케이.
veinticinco segundos, papi. Va, Ginger, epa. Aquí pueden ver un ninja volando. Uno. ¡Vamos!
어이, 어이, 어이. 예!